네, 여러분, 떫은 감들은 이렇게 선별장으로 오게 되면 이 기계를 통해서 이제 컨베이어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저쪽에서 감들이 하나씩 둘씩 떨어지면 이 감들은 다시 또 요 컨베이어를 타고 쭉 지나가면서 무게가 자동 측정이 되고, 여기에서 각 등급별로 1, 2, 3, 4, 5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여기에서 1등품, 2등품, 3등품 이런 식으로 다 알아서 이렇게 선별이 되는 겁니다. 롤라들이 하나씩 이렇게 딱 꺾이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제 거기에서 알아서 딱딱딱 꺾여서 떨어지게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미스터 봉길입니다. 저는 상주농협 공판장 주차장인데 땡감이 나온 이제 경매 나온 수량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주차장마저도 지금 경매장으로 사용할 정도로 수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땡감 경매 현장입니다. 얘들은 네, 1등품 제일 큰 사이즈의 떫은감이고요. 네, 요런 애들은 좀 색깔도 잘 들었고 상태가 엄청 좋죠. 사이즈 딱 보시면 저도 손이 좀 큰 편인데 상당히 지금 커 보입니다. 곶감 제일 큰 사이즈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가격은 20kg짜리 콘티 한 박스당 33,900원이 나왔네요. 33,900원입니다. 4등 상품이 있어서 요거 잠깐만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4등 상품입니다. 4등 상품 낙찰가 13,900원. 같은 20kg라도 1등품하고 4등품하고 가격 차이가 좀 나는 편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경매를 마친 저 떫은 감들은 저런 식으로 트럭에 적재가 돼서 이제 각 뭐 농가나 곶감을 제작하시는 농가나 아니면 곶감을 필요로 하는 그 업체 그런 분들한테 배달이 되게 됩니다.